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전학무의 한도인 주말 한낮에 카메라를 열었습니다. 어제 하루는 하루 종일 비몽사몽간에 혼미한 저 시간을 보내고, 나는 어제 저 내 삶이 끝나는 날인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그 막 새벽에 눈을 뜨니까 어쨌든 깨어, 깨어났고 또 살아있네요. 그래가지고 오늘 조금 컨디션이 좀 나아진 것 같은데, 그래도 시원찮아가지고 오전 내내 침대 위에서 빈둥거리다 빌빌거리다가 또 뭐 움직을 움직여야 되니까 살아있으면 꿈쩍거리라는 게 내 생활 신조니까 꿈쩍거리다가 꿈쩍거리다가 그러니까 뭐 지랄 체조하는 거죠. 지랄 체조 하는 사람 하니까 조금 컨디션이 나아져 가지고 그, 그 지랄 체조하는 중에 생각, 생각한 게, 야, 내가 이 영상만은 꼭 언젠가는 영상을 한번 올려야 된다고 생각한 게 있었는데, 그걸 오늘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그게 뭐냐면요, 사람은 이거 저 좀 뛰어난 사람들을 천재라 그러잖아요. 그 어떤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, 공부를 잘한다든지 뭐 그런 사람들, 머리가 좋다는 사람들 천재라 그러죠. 그런데 천재도 내가 나는 내 나름대로 생각해 보니까 종류가 많을 것 같더라고요. 그 중에서 이제 뭐 대표적으로 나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눠봤습니다. 그 기억력이 좋은 기억력 천재와 변별력이 좋은 변별력 천재로 나눠봤습니다. 그 대표적인 인물을 난 두, 둘을 생각해 봤는데, 하나는 기억력이 난 이 문재인, 문재인 종류 천재. 그 막 문재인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사법고시 패스했다면 천재로 저, 저, 저 정리하잖아요. 근데 나는 막 문재인 이건 기억력 천재도 아닌 것 같아. 하는 꼬라지를 보면 이거는 천재도 아니고 뭐 아마 대리시험을 통해 가지고 사법고시 합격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그러나 이 문재인 이건 천재 축에 넣지 않겠습니까? 사법고시를 어쨌든 패스했다는 그것 때문에 넣었는데, 사법고시를 나는 아무래도 그 대리시험을 통해 거나 부정시험을 통해 가지고 저 패스한 것 같아요. 그리고 한, 다른 한 종류는 한동훈형 천재. 그러니까 그 변별력이 있는 변별력 천재죠. 천재 예를 한동훈을 듭니다. 변, 한동훈은 어떤 그 경우에 접, 접하더라도 즉각적인 답변이 바로 나오지요. 생각이, 생각이 필요 없는 즉각적인 그 반응이 일어납니다. 이런 사람은 변별력이 있는 천재라고 보거든요.
사람들 저 그, 그 보통 천재라 그러면 뭐 지역마다 또 좋은 학교도 있고 또 머리 좋은 학생들 있잖아요. 시험 잘 치는. 그러니까 시험을 인정받다가 시험을 잘 쳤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시험 잘 치려면 기억력이 주-, 물론 기억 공간이 넓, 넓고 기억력이 좋아야 되지만은 그 중에서도 그 변별력을 키워야 또 천재가 진짜 천재가 될 수 있죠. 그건 대부분 이 기억, 기억형 천재인 것 같아요. 뭐 시험 결과가 그리 나서니까 뭐 저, 저, 저 머리가 좋아서 인정해야 된다 하는 짓거리를 보면 이거 완전히 돌대가리들, 돌대가리들이에요. 그러니까 나 그런 인간들을 기억형 천재라고 나는 분별, 분석했고, 또 한동훈 같은 이런 그 적극적인 이거 그 분석력이 뛰어난, 변별력이 뛰어난 사람을 변별력 천재를 이렇게 분석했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사법고시 그 패스하고 또 서울대학교에 입학하고 육군사관학교에 입학하면 저 뭐 천재를 봐도 될 겁니다. 막 연, 연대 고대는 나는 일단 뺍니다. 그것들은 그 뺄게이들이 너무 많고 서울대학교에도 지금 서울대 뺄게이들이 너무 많은데 이것들도 나 빼고 싶어요. 돌대가리들이 많아요. 그래도 나 육, 저, 우리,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서울대학교와 그 육군사관학교를 같이 취급했거든요. 연대고대는 빼고 같은 동급인데 뭐 형편에 따라 가지고 서울대학교 진학하고 형편이 아주 안, 집안 사정이 안 좋은 사람은 서울대 저 육사로 진학하는 걸로 그런, 그렇게 구분했습니다. 그런데 연대고대는 그, 그 대상에서 빠집니다. 떨어집니다. 그런데 군대에서도 그 이거 육사, 육사 출신하고 삼사나 뭐 행정사관학교 또 알오티씨 출신들을 비교, 장교들 비교해 보면 아주 극명한 차이가 나요. 한 번은 저 우리 부대에 내가 오 분 대기조, 오 분 대기조, 오 분 대기조를 돌아가면서 그 합니다. 한번 대, 오 분 대기조 출동에, 훈련 출동에 나갔는데, 나가니까 이거 삼 군 삼사관학교 출신 그 중위였는데, 이 약자는 육, 얼마나 그, 저, 이 능력이 떨어지냐 그러면 오 분 대기조 딱 지-, 집합을 마치, 마치 종료 보고를 하니까 바로 그냥 뭐 어느 산에 이제 훈련 중에 어떤 뭐 어떻게 뭐 정해졌겠죠. 그냥 뭐 앞으로 저 팔을 쭉 들더니 앞으로 내밀고 공격 앞으로 이지랄 하더라고. 뭐 공격 앞으로 하려면 어디에 어떤 상황인데 지금 그 출동해야 된다. 공격 앞으로 이렇게 돼야 된다. 그냥 무조건 방향만 정해가지고 공격 앞으로 이지랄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육사 출신하고 나 저 다른 저 출신 장교들하고 나 확실히 분별이 된다고 느꼈습니다. 육사 출신과. 그리고 장교 중에 육사 출신 장교들하고 뭐 다른 행정사관이나 삼사 출신 장교들인데 이것들 시-, 일, 저 부대에서 생활하는 거 보면 확실히 차이 납니다. 이 지휘하는 그 방식이. 그게 거기에서 사람들 차이가 나지요.
그리고 저 외람된 말씀입니다. 나도 천재축이 들어갑니다. 나는 국민학교 육 학년 동안 한 번도 공부를 한 걸 책을 저 제대로 그 사보지도 못했는데 육 년 동안 한 번도 그 우등상을 놓친 적이 없습니다. 육 년 동안 계속 우등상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저 천재축에 들어갈 수 있겠죠. 뭐 지금은 꼬라지가 됐지만. 그런데도 나는 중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공부라고 시험 공부라고 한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냥 평상시에 그 수업 시간 그게 그 미천이 다한데 우등생을 꾸준히 했고, 중학교 일 학년 때도 유지했습니다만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공부를 안 했, 공부를 못 했습니다. 그때는 이제 대가리가 좀 굵고 나니까 아버지 엄마가 그 싸우던 장면이 늘 머릿속에 꽉 채워지서 아예 수업, 수업이 되지를 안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성적이 떨어졌습니다. 그 중학교 이 학년 때는 우리 담임 선생님 일 학년, 일 학년 때 저 성적을 보고 니네 임마 공부를 하면 되는데 왜 공부를 안 하느냐. 이번 달에, 니 다음 달에, 이번 달에 공부해가지고 다음 달에, 그럴 때 내가 그 선생님 지역에 있을 때 보니까 백사십 점 정도 돼 있더라고. 니 다음 달에 그 반, 그리고 칠십 등 안에 못 들어가면 내한테 맞아 죽는 줄 알거든. 그러니까 뭐 그때는 또 좀 겁이 좀 많았어. 지금도 그렇지만. 그래가지고 딱 그 한 보름 정도 공부했는데 십사 등까지 올라가더라고요. 그럼 그 내가 시험 공부라고 해본 건 그때가 처음입니다. 그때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. 그 외에는 공부란 걸, 공부라고 뭐 시험 공부라고 해본 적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거 저 이 변별력이 좀 뛰어났던 것 같아요. 난 그 이유가 그 내가 독서량이 많았 게 원인이 아닌 게 이렇게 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오늘 말 드릴 말씀에서 이 변별력, 그 변별력이 뛰어났다 이 말은 분석력, 분석 기능이 뛰어나다는 이야기입니다. 기억, 기억 기능보다. 그러니까 분석을, 분석 기능이 뛰어나려면 내 내부에, 내부에, 컴퓨터 내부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가 많아야 됩니다. 많은 정보가 들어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분석이 빠르죠. 정확하게 할 수 있죠. 그러려면 인간의 그, 이 컴퓨터는 그 내부의 정보를, 그 데이터를 많이 그 저장할 수 있는 건 이, 이 방법은 경험하는, 경험하는 것입니다. 경험 중에서 직접 경험과 간접 경험이 있죠. 직접 경험은 뭐 나면서부터 쭉 살아온 그 과정이 그 직접 경험이고, 그 다음 책을 읽는다든지 어떤 미디어, 미디어를 통해 가지고 그 접하는 정보, 그게 간접 정보겠죠. 그 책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다른 사람이 직접 경험한 걸 내가 간접적으로 경험하는 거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, 그 여기서도 강조시켜 하고 싶은 게 우리나라 대기업의 그 자녀들은 다 그 좋은 학교에서 뭐 공부 천재라는, 천재라고 표현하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머리가 좋아가지고 대기업에서 대부분 좀 대학, 좋은 학교에서 공부를 하잖아요.
하고 그거 머리가 좀 시험을 잘 쳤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 대기업에서 그 애들을, 자녀들을 키우는 방식을 보면 뭐 물론 그 사람들은 그, 그 조상 대대로 내려온 그 노하우가 있겠습니다만 이 사람들은 뭐 경험을 많이 시킵니다. 책을 많이 읽히고 뭐 부잣집이니까 책을 어릴 때부터 많이 마음대로 익힐 수 있겠죠. 그리고 그 경험을 많이 시킵니다. 그 저 대기업의 기업의 그 오너들은 자녀들을 외국 그 여행을 많이 보내고 외국, 외국 유학을 시키죠. 그 우리가 생활하는 이 여기와 다른 새로운 경험을 많이 쌓, 쌓게 되는 거죠. 그러다 보면 그, 그 사람들 능력은 뛰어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뛰어난 겁니다. 변별력이 좋아, 좋아지려면 독서를 많이 해야 되고 경험을 많이 해야 됩니다. 나 한동훈이라는 이 사람은 아주 그 독서량도 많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고 한꺼번에 책을 두 권을 놔두고 같이 읽는 정도로 이거 그 변별력이 뛰어난 사람이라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문재인 이 작자는 에이포 용지 들려줘도 어버버거리지요. 말도 옳게 못하고. 얼마나 인정 못 받으면 중국에 그래 대통령으로 가가지고 밥도 한 그릇 못 얻어먹고 시진핑 조지나 빨고는 이런 새끼가 그 대통령 했으니까. 나 이, 이거는 천재도 아니고 이건 돌대가리 중에서 쌍돌대가리인데 어쩌다가 뭐 물론 지금 나쁜 짓 하는 그 능력 뛰어나서 그런지 몰라도 어떻게 그렇게 그런 인간으로 분류하고 싶어요. 기억형 천재와 변별형 천재, 나 이 두 가지로 분별을 합니다. 그, 그 천재설을 들으면 뭐 기억력도 좋아야 되겠지만 변별력이 좋아야 됩니다. 변별력이 좋아야 뭐 저 처음 보는 접하는 문제들도 잘 풀어낼 수가 있죠. 한동훈은 어떤 문제에 접하더라도 즉각적인 답을 내놓지요. 아주 그 명쾌하게. 나 이 독서량이, 나 한동훈의 그 독서량이 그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. 그럼 뭐 저 또 족발게이들 그 사법고시 저 패스자들은 그런 돌대가리들이 많죠. 기억형 천재들. 그 특히 김남국 같은 인간들 보세요. 뭐, 뭐 이모, 저, 이모, 이모, 이모 교수 해서 이런 돌대가리들이 난 사법고시 패스했다는 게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. 이런 인간들이 패스할 수 있으면 나는 고등학교 다니기 전에도 나 중학교만 다녀도 사법고시 패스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 머리가 좋다. 이 사회를, 생활을 저 남보다 뛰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그 내부에 쌓인 저 좋은 정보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좋은, 좋은 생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좋은 정보 속에서 좋은 생각이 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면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늦었다 치고 여러분들 자녀나 손, 손주들한테 책을 많이 읽히세요.
내가 저 구십 년대 중반에 그때 우리나라에서 포항, 여기 가까운 포항 청림이라는 동네에서 어떤 농부인데 서울대학교 자녀 딸 둘 아들 하나를 서울대학교에 진학시킨 농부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아침마당에 그 몇 번 나가서 그 저 인터뷰한 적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애들 어떻게 교육시키냐 그러면 책을 많이 읽혔다는 거예요. 애, 애기들이 바닥에, 방바닥에 기어다닐 때 좀 그 애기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책을 구입해다가 방바닥에 이리저리 던져 놓으면 애기들이 기어다니다가 책을 보면 관심이 있어가지고 또 보고 또 거기 관심이 떨어지면 다른 책을 보고 이런 식으로 그 나이에 저 연령에 맞게끔 해당되는 책을 늘 구입해다가 애들이 관심을 가지게끔 했다. 그러니까 저 이제 나이가 들면 크면 그 이제 자동적으로 책 읽는 게 버릇이 돼가지고 책을 자주 접합니다. 나는 그게 참 공감이 갔어요. 책을 많이 읽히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떤 책이든지 책을 많이 읽으세요. 책을 많이 읽어야 좋은 생각이 나옵니다. 남보다 더 나은 생각이 나옵니다. 남보다 좋은 더 많은 데이터가 들어있어야 좋은 생각이 나올 수가 있죠. 그 데이터 속에서 생각이 나오니까. 오늘 뭐 어떤, 아직까지도 비몽, 세몽, 사몽이 완전히 끝나지 않아 가지고 좀 헷갈리는 통에 그 한 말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